글자점 t v 의 지호 지호 이에요. 오늘 함께 버블 슬라임을 놀겠습니다. 예. 물 캐피 버블 슬라임, 캐피 버블 네. 클렌저. 클렌저. 지금 함께 놀러 놀러 <laughs> 놀러 가볼까요? <받을까요>? 가볼까요? <laughs> 놀겠습니다. 고고. 따 주세요. 따 주세요. 메론 향. 오 <laughs> 야 우리 손해 보자 장지현. 어? 어 진짜 좋다. <laughs> 응?